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인쳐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여 이 은혜를 이 세상에 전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혹여 죄를 지었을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이 다시 독수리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의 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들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송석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늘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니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이십일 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버이라는 말은 음, 아시다시피 아버지와 어머니를 함께 이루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 종파는 아버지 하나님도 계시니까 어머니 하나님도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뜻하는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복수로 되어 있으니까 아버지 외에 어머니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안상홍이라는 사람을 하나님으로 섬깁니다. 참 웃긴 어이없는 이단입니다. 하지만 엘로힘이 복수로 되어 있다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뜻하는 것이지 결코 하나님이 두 분 계시다는 뜻이 아닙니다. 또 안식일, 그러니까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주일, 그러니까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일요일에 부활하셨기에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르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교회나 안식일 교회처럼 토요일에 예배를 드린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무시하는 꼴이 됩니다. 율법을 폐하시고 완전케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러 오셨는데 그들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고 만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그가 성인군자라 해도 그의 마음속에는 늘 정욕이 있습니다. 정욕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죄의 씨앗이 있기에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자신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은 바로 믿음에 관한 특별한 담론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열심히 수행하면 도를 깨우칠 수 있다, 경지에 오를 수 있다 라고 가르칩니다. 또 어떤 종교는 사람을 신으로 세우거나 율법을 깨우칠 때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다릅니다. 기독교는 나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오로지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라고 믿습니다. 기독교는 철저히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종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를 은혜로서, 아멘, 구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믿음은 내가 기도를 해서 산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를 설령 하지 않는다 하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필연적인 뜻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되고 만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기도하는 것이죠? 이미 결정된 것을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움직일 것을 왜 기도해야 합니까? 왜 간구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소원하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위해서 간절히 비는 것을 원하시기에 하나님께 우리는 매달려야 합니다. 내가 가진 병이 있다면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는 것이고, 내 아들이 내 딸이 아프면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청해야 할 것이고, 내가 어떤 문제가 있다면 이 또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명백하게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러한 주님의 고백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슬픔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을 보면 복음을 전하던 야고보가 칼에 찔려 죽고 맙니다. 그렇죠? 얼마나 사람들이 애통해하고 비통해했을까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옥에 갇히고 맙니다. 교회는 순식간에 아비규환이 되고 맙니다. 야고보가 칼에 맞아 죽고 교회의 수장인 베드로까지 붙잡혔으니까 교회는 말 그대로 풍비박산이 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교회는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넘어지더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힘써 기도하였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역사하심을 기대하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도움으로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베드로는 살아남았고 왜 야고보는 죽었던 것일까요? 왜 누구는 그 환난과 고통 속에서 살아남았는데 누구는 그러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한 것일까요? 그렇죠? 누구는 가지만 누구는 남습니다. 누구는 죽지만 누구는 살아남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가 남은 것은 야고보는 할 일을 다 했지만 베드로는 아직 그 할 일이 남았기 때문이라고 이전 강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는 가고 누구는 남는 이유, 그것은 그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수고를 다 하여서 갔지만 남은 자들은 이 땅에서 해야 할 수고가 아직 남아있어서 남아있는 것입니다. 더 많은 양을 치고 더 많이 이웃을 사랑하고 더 많이 내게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효성이 지극한 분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효성은 물론이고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도 효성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효성스러운 모습은 성경에 여러 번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열두 살 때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모님들과 친지들과 고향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때 성전에서 율법학자들과 토론하느라 예수님은 그만 고향으로 떠나는 부모님과 동행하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은 성전에서 율법학자들과 함께 토론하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에 대해서 묻기도 하고 또한 율법사의 질문에 답하기도 하였습니다. 율법학자들은 총명한 예수님을 매우 특별하게 여겼습니다. 그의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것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을 높이 샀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정통한 분이셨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신이 갖춰야 할 기본 소양을 잘 닦아놓은 분이셨습니다. 부모님의 교훈을 따라 열심히 배우고 익히는 것이 바로 효의 모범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보다 더 큰 효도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부모님의 마음을 우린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공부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돈을 많이 벌면 되는 것일까요? 물론 그것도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에 가고 사업이 번창하고 풍족하게 사는 모습을 보이고, 예? 맛난 것도 사드리고 좋은 옷도 입히고 사드리고 분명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건강하게 체력을 다지고 병 없이 튼튼하게 살면 되는 것일까요? 물론 그렇습니다. 자식이 아프면 부모의 마음도 아플 것이며 건강하게 사는 것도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여전히 부족합니다. 돈이 없어서 부족한 것이 아니라, 건강하지 못해서 부족한 것이 아니라, 돈을 못해서 공부를 못해서 부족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어떻습니까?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부족합니다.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건강해도, 완벽하게 돈이 넘쳐 흘러도, 완벽하게 똑똑해도 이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게 결코 육적인 것으로 우리의 부모를 기쁘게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녀들만 그럴까요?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것은 없으며 영원히 지킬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왜 성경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씀하였을까요? 왜 찬란한 우리의 육신이 결국 사망이라고 말씀하였을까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과학도 문학도 미술도 예술도 능력도 의지도 모든 것이 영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시작은 여러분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고 생각할 때 그럼 비로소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아가 가득 찬 자는, 자기 중심의 삶을 사는 자는 결코 주님을 영접할 수, 영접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스스로 도를 깨우칠 수 있다고 믿는 자는 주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이단 종파들이 거짓을 일삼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가 물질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습니다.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진리를 추구하는 교회, 진리 안에 거한 교회, 그리고 가족 같은 교회, 그런 교회에서, 그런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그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네가 만일 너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영접하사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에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여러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여러분 입으로 시인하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원에 이를 것이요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이제 자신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앎이라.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앎이라. 그러면서 베드로는 말하기를 내가 떠난 후에도 너희가 그리스도를 기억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며 이 모든 가르침이 교묘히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님을 강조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전하는 그리스도의 도가 교묘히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닌 자신이 직접 보고 체험한 주의 크신 말씀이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저 역시 우리 주의 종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교명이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친히 주의 크신 위엄을 눈으로 보아서 말씀을 전했지만 저는 그리고 주의 종들은 주님을 직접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이 사사로이 푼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감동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만든 교훈과 도 역시 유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만든 문화와 역시 문화 역시 우리를 즐겁게 하고 유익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지만 어떠한 사고와 행위도 우리의 요구를 완전하게 만족시켜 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을 영원히 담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오직 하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새 언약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 모든 지식의 근본이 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으로 우리의 발에 등을 삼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길에 빛을 삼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안에서 악한 마귀를 물리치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제 생각에. 맨 뒤로 가야죠. 자, 믿음이 강하신다. 소리는 작아지고 발음 좀 더 명확하게.